불자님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앞서 올렸던 나쁜 사람에 대한 부처님 일화를 소개해드립니다. 부처님 사촌인 데와닷타 이야기는 착한 이를 괴롭히다 결국 스스로 파멸에 이른 사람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경전 곳곳 율장, 잡아함경, 증일화함경 등과 후대 불전 불설아비담바라기경 본생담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일. 출가와 초기. 데와닷타는 부처님의 사촌동생으로 석가족 출신입니다. 부처님께서 교화 활동을 시작하시자 처음에는 따라 출가하여 스님이 됩니다. 수행력이 뛰어나 신통력도 얻었다고 전해집니다. 이. 권력 욕심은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점차 부처님의 교단 권위를 탐내게 되었습니다. 부처님께 이제 연세도 드셨으니 교단을 저에게 맡기십시오라고 청했지만 부처님은 거절하셨습니다. 그 후부터 마음속의 질투와 원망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삼. 살해 시도. 데와닷타는 여러 차례 부처님을 해치려 했습니다. 부처님께서 영취산에서 걸으실 때 데와닷타는 바위를 굴려 부처님을 해치려 했습니다. 그러나 바위가 산에 부딪혀 깨져버리고 작은 파편만 부처님 발가락을 상하게 했습니다. 이번에는 데와닷타가 맹수 같은 코끼리를 술에 취하게 해 부처님께 달려들게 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 자비로운 마음을 내자 코끼리가 즉시 차분히 무릎을 꿇었습니다. 두 번 다 실패하면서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부처님의 덕을 더욱 깊이 알게 되었습니다. 사. 교단 분열 시도. 데와닷타는 부처님은 너무 온화하다, 더 엄격한 계율을 세워야 한다고 주장하며 스님들을 선동했습니다. 그는 다섯 가지 계율, 평생 숲에서만 살 것, 걸식만 할 것, 고기를 먹지 않을 것 등을 주장했지만 부처님은 원하는 이는 지켜도 되지만 강제할 수는 없다고 하셨습니다. 이에 반발하여 교단을 분열시키려 했고 많은 제자를 빼앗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사리불, 목건련 존자가 그들을 다시 데려오자 실패했습니다. 온 최후 병이 깊어진 데와닷타는 말년에 크게 후회하며 부처님께 귀의하고자 했습니다. 내가 지은 죄업이 크지만 부처님께 다시 참회하고자 한다 하며 배를 타고 가던 중 땅이 갈라지며 그는 그 자리에서 무간지옥에 떨어졌다고 전해집니다. 육. 부처님의 평가입니다. 부처님은 데와닷타를 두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데와닷타는 큰 죄업을 지었으나 그 역시 언젠가는 깨달음을 얻을 것이다. 대집경 등에 따르면 먼 미래의 데와닷타도 천왕여래라는 부처님이 된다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이는 아무리 악행을 저질렀더라도 참회의 가능성과 불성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부처님의 깊은 자비를 보여줍니다. 칠. 정리입니다. 데와닷타는 부처님을 질투하고 여러 번 해치려 했지만 실패했고 결국 큰 업보로 무간지옥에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그조차도 궁극적으로는 부처가 될 존재라 하시며 자비롭게 바라보셨습니다. 이 이야기는 착한 일을 해치려는 자는 스스로 파멸을 불러오지만 동시에 누구에게나 회복과 구원이